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레이싱마스터 업데이트로 또 제가 소개를 맡게 되었기 때문에 너무 감사드리고, 이번에 시즌이 지나가면서 예, 서울 테마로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예, 항상 테마 업데이트를 하면서 어, 차량도 같이 나오기 때문에 예, 오늘의 차량 제조사는요, 예, 파가니입니다. 네, 파가니 와이라입니다. 그래서 오늘 파가니 와이라를 타면서 서울의 도심을 폭주를 해볼 건데요. 네, 어린이 보호구역은 안전하게 이제 풀 브레이킹 때리고요. 그래서 일단 먼저 앞서 설명을 좀 드릴 게 있어요. 레전드컵이라 해가지고 어, 이제 오프라인 글로벌 대회가 이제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날짜가 칠월 십일, 네, 오늘 녹화 날짜가 칠월 십일인데 오늘 칠월 십일 예선부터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이제 진출을 하게 되면은 이제 방콕에서 방콕에서 이제 결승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정말 오프라인 대회도 굉장히 크게 열리고 있는 게임 레이싱 마스터다 해서 혹시나 관심 있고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아이 뭐 그냥 뭐 한번 해보지 뭐 이러신 분들은 어 예선 한번 참가해 보시는 걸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업데이트 트랙 보여드려야 되죠. 네, 서울 명동이 나왔습니다. 이제 글로벌 게임이다 보니 우리나라의 관광객들이 많이 몰리는 장소가 이제 명동, 남산, 인사동, 예, 예, 뭐 명동 쪽이죠. 그래서 이제 서울의 주요 장소를 이제 합쳐져 있는 이제 풀코스 같은 게 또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한강, 예, 한강도 빠질 수가 없죠. 그래서 한강이랑 한강 리버스, 예, 이렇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제가 몇 번 달려봤는데 처음에는 제가 이 명동이라는 단어를 안 보고 그냥 서울 트랙이다 하고 그냥 들어갔어요. 근데 달리다 보니까 어? 어, 잠깐만, 남산타워가 보이고 여기 어디서 지나가 봤던 곳인데 이거 명동 아니야? 하고 하고 나와봤더니 명동이 맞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죠. 이거 명동이랑 참고해가지고 똑같이 만든 거냐, 어, 아니면은 그냥 뭐 이제 로드뷰나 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그냥 참고해서 만든 거냐 했더니 일 대일 <laughs> 구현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은 어, 실제로 답사를 와서 이제 이 장소랑 여기 있는 건물들 이런 것들을 일 대일 비율로 해서 그대로 구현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실제 우리가 다니는 장소라고 해도 똑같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먼저 해야 될 거는 파가니 와이라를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전 자동차를 좋아하기 때문에 저한테 이게 메인입니다. 한번 타볼까? 자, 일 번 코너 연속 밟아주고, <laughs> 어, 몰라줬네. 아니, <laughs> 야, 이게 트랙 안으로 들어오는 게 사기야 그냥 이 속도에. 자, 여기 전설의 케인존. 어, 그냥 그냥 아스팔트 그냥 자동으로 드리프트. 바깥으로 안 나감. 아니, 이거, 이거 드리프트 그냥 막 해도 되겠다. 아니, 자기가 보정을 해줘버리네. 아, 개빠르다 씨. 아, 괜히 또 풀강을 타버려가지고. 아, 일단 뽑아보자. 오늘은 꼭 이 돌파를 해보겠어. 가자. 자, 폭죽이요. 폭죽 주세요. 어, 뭐야? 한방. 아, 아, 로터스. 아, 로터스 나이스. 로터스. 어, 로터스 나이스 나이스. 그렇죠. 이제 한 방에 나오면 노잼이죠. 열심히 하시잖아. 지금은 안 나와. 지금은 내가 많이 봐서 알아. 이거 지금은 안 나와. 그렇지. 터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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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픽들만 아니면 돼. 제발. 오, 와! 오! <laughs> 아니, 아니 바로 나오는데? 와, 아니 진짜 빨리. 와, 역대급임. 이렇게 빨리 뜨는 거. 나이스 와이라 어서 오시고. 자, 내가 그럼 지금 더 뽑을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이 한정 포인트 가지고 나중에 교환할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뽑으면 이돌파 가능. 이돌파 가능. 아, 나, 나, 나 파가니 이돌 가야 된다고. 오! <laughs> 드디어 됐다. 최초로. Yes! 와, 잠깐만. 야, 이러면 아니 오늘 시청자 대결이거든요. 오늘 시청자 좀 힘들겠는데? <laughs> 와, 이거 얻고 또 바꿔. <laughs> 와, 아, 우리 오늘 시청자들 어떡해? 어? 삼돌 감당 가능? 와, 대박이다 씨. 와, <laughs> 와, 와, 미쳤다. 자, 잠깐만, 삼돌 이거 잠깐만 한번 타볼게. 파가니 타고 자, 랭크전 한 몇 판 하고 이제 호준이 만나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대결. 너무 너무 이, 이 차가 사기긴 한데 어쩔 수 없죠. 나를 어떻게 이길까? 아, 이거 죄송하네 이거. 자, 눈물 흘려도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탑스피드 주행 중! 초음속이 뭔지 보여주자고!
야, 근데 이거 드리프트가 너무, 아니, 묵직해. 그러니까 뭔가 밀려나간다는 느낌이 아니고 코너에서 딱 멈추고 그립을 딱 잡고 나가는 느낌이라 여태까지 나왔던 그룹의 차량보다 제일 빠른 것 같은데?
드리프트가 통제 불능일 때는 당황하지 말고 핸들을 역방향으로 돌려.
와, 와, 뭐야? 한 바퀴 더, 뭐 끝나? 뭐야? 컷! 자, 다음. 아, 콜베지셔? 어, 저는 파간이라서. 안녕히 계세요. <laughs> 와, 그냥 뭔 그냥, 와, 차. 아, 진짜 여러분 이게 딸깍하면 <laughs> 끝나 그냥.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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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도 안 박았어. 와, 아, 지금까지 탔던 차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아, 이등이랑 이십삼 초예요? <laughs> 그 다음에 제가 이거 보고 좀 깜짝 놀랐던 게 있거든요. 자, 이거 스타 챌린지라고 있어요. 저는, 저는 <laughs> 게임 캐릭터인 줄 알았어. 왜냐면 어 아니 이 얼굴을 내가 어디서 많이 봤어. 어? 밑에 보니까 앰비션이야. 어? 앰비션님? 어, 나는 이게 캐릭터가 나온 줄 알았던 거 하고서 읽어봤더니 이분들이 이제 기록을 하나 찍어요. 이 서울 트랙 중 하나를 이제 돌아가면서 기록을 찍는데 우리가 여기 이 사람들의 기록을 넘느냐 못 넘느냐 그거를 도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운타라님, 저기, 아, 나 해볼게. 운타라님에게 도전. 자, 이것도 처음 해보고. 와, 뭐야? 아니, 차 뭐야? 오이! 내가 더 빠른데! 내가 더 빠른데! 오이, 내가 훨씬 빠른데! 아, 좋다. <laughs> 티모 컷이래. <laughs> 예, 이겼다! <laughs> 나이스 컷!
자, 이제 온타라님을 이겼습니다. 예, 그래서 뭐 많은 인플루언서들 분들뿐만 아니라 아, 정말 글로벌적으로 이 레이싱이 정말 요즘 판이 많이 커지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꼭 참여하셔가지고 예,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감당 가능? 자, 이제 호전이랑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여보세요.
혹시 몇 돌이세요?
저 삼돌이요.
구라치지 마세요.
<laughs> 저 진짜 도파민 지금 터졌거든요?
아니, 어떻게 삼 돌을 찍었어?
아니, 처음에 이십 회 만에 나왔어, 파가니가. 처음에는 이제 이십 회 만에 나왔고, 그 다음에는 천장 찍고,
어, 그거 일 돌이잖아. 근데 다음에 또 나왔어?
그 다음에 그 티켓 바꾸는 거 있잖아, 포인트.
응.
그걸로 두 번 바꾸고.
와, 씨.
<laughs> 야, 진짜 이거 차 미쳤어, 진짜로.
미쳤네. 차가 좀 무거워. 무겁긴 한데 좋아.
진짜 좋지. 너, 그 너 몇 돌? 이 돌?
나 이 돌.
와, 삼 돌은 진짜 말이 안 돼. 나 처음 타봐.
그러면은 형 세팅을 이 돌로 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이거.
왜? 야, 너 나랑 같은 팀이야, 오늘.
아니, 같은 팀이긴 한데 나도 또 져야 돼?
<laughs> 아니, 알았어. <laughs> 아, 우리가 같은 팀이어서도 거기서 이제 어, 폴 포지션을 잡고 싶다. 아.
어, 우리 알잖아. 요즘에 레이싱계에서 우리 좀 잘 나가잖아 우리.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그 이돌로 하자고.
응. 그래 그래.
야, 이거 한 바퀴 할까, 두 바퀴 할까?
아, 형, 열 바퀴도 좋아.
<laughs> 야, 근데 엄청 길어 이거. 아, 그러면 두 바퀴 하자.
근데 두 바퀴로 가자.
아, 한 바퀴 너무 아쉽고. 자, 갑니다.
죄송해요 여러분들. 저희는 파가니 탈게요.
<laughs> 자, 이돌파 갑니다. 이돌파.
어? 뭐야, 우리 팀에도 파가니가 있는데? 어, 우리 팀 올 파가니다.
끝났네.
끝났다. 오, 저기도 코닉세그 두 대, 부가티 한 대, 파가니 한, 어, 잠깐만.
와. 어, 빡센, 빡센데, 잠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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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뭐 다들 대, 뭐, 뭐 레전드컵 준비하나?
<laughs> 그러게.
어, 씨, 잠깐만, 긴장 좀 해야겠다.
오케이.
아, 슈스.
와! 다 슈퍼스타. 와, 뭐야, 저거.
와, 잠깐만. 어, 뭐야?
야, 집중, 집중. 야, 우리 파란 팀이다.
어.
기준점에 접근할 때 핸드 브레이크를 잊지 마.
어, 야, 잠깐만.
아, 어,
아니, 우리 팀, 우리 팀 뭐해? 두 명.
아, 우리 칠, 팔 대, 아, 괜찮아. 일 등, 일 등 그냥 실수했어, 앞에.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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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괜찮아. 우리 지금 랭커 장갑 되게 잘 비비고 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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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야, 순위 좋아, 순위 좋아, 순위 좋아. 일단. 가자, 호준아!
가자. 아, 탈출 늦었다. 아, 저 사람 길이 탈출이 좋았네.
아웃으로 나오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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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가자. 야, 우리가 투톱이야.
우리 지금 순위 좋아. 우리 팀 좋아. 근데 우리 왜 이렇게 잘하나요?
<laughs> 장자방씨 잡아!
따놓은 당상이지.
어, 좋아. 이 크로스 좋아요, 호준아.
아, 저 사람 탈출이 좀 빨라.
어, 어, 저, 저분 탈출이 빨라. 역시 랭커.
아, 안 박아, 저걸!
이대로 가면 이기잖아. 근데 우리 순위 유지만 해도.
Top speed 주행 중. 네 실력을 모두 보여줘.
어, 순위, 우리 순위 좋아. 그럼 우리 이대로 유지해주자. 우리 팀 이기게끔.
와, 저 뒤에서 뭐 차 때려박는 소리 나는데?
<laughs>
이거 형 지켜야 돼! 삼 등!
어, 어, 지키고 있어. 내가 내 자리 지키게 꼭. 야, 호준아, 너 왜 이렇게 잘해, 근데?
와, 진짜 안 잡혀. 아, 몰라. 나 지금 저 사람 따라가니까 잘 되는데.
<laughs>
어, 실수했다.
가자! 와! 잠깐, 잠깐. 야, 마지막, 마지막.
잠깐만. 박아라. 아, 잘한다.
와!
와, 이거 진짜 우리 잘했는데.
야! 야, 근데 일단, 일단 팀은 이겼지?
아니, 팀은 이겼어. 아, 형, 우리 미쳤다.
이겼다. 이십오 점!
아, 아, 근데 랭커는 다르다. 가자.
오케이, 스타트.
아, 실수 못했다.
야, 근데 이번에는 파가니가 우리밖에 없는 것 같아. 어, 우리가 원투 해야겠지?
어, 아, 아, 따라갈게, 천천히.
자. 어?
아, 이게 앞사람이 잘해줘야 돼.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자, 준비하고. 기준점에 접근하면 핸드브레이크를 당겨.
야, 나쁘지 않아?
어, 삼 렙이라 할만해. 아니, 야, 뭐야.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어, 씨, 왜 이렇게 다 잘하냐? 아직 나쁘지 않아.
야, 야, 우리 팀 원투 나이스.
나이스, 좋아. 이렇게, 이럴 때도 있어야 돼. 맨날 우리가 캐리하면 안 되지.
Slipstream에 진입했어.
<laughs> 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넌 할 수 있어.
아, 와, 차 너무 빨라서.
오!
와, 차 날라갔어.
와, 야, 야, 이거, 야, 점프 조심해야 돼.
아, 저기 속도 좀 빼야겠다.
그니까.
잡았죠?
어, 오케이, 오케이. 나도 바로 뒤에 있어.
잡았죠?
자, 퍼펙트 가자, 퍼펙트, 퍼펙트 가자.
잡아버렸죠? 아이고, 안 막아지네. 아, 이거 바로 속도 뺐어야 되는데.
<laughs>
까비, 스탑할 뻔했고.
오케이, 나 올라가는 중.
퍼펙트 가자!
범프 조심, 범프.
이번 경기 최고 기록이야.
이거 속도, 속도 빼야 돼. 속도 빼야 돼.
이기고 또 말이지.
아, 중간으로 날라갔어, 차. 와, 근데 진짜 파가니가 나랑 잘 맞나 봐.
아니, 진짜 우리가 원하는 스타일의 차량은 맞아. 이 드리프트 하는 게.
퍼펙트 가나?
자, 나 왔어.
나이스!
나 왔어.
어, 메론스키님 엄청 잘하네. 와, 와, 미쳤다.
아, 나 마지막에 잡. 아, 아, 퍼펙트 까비.
괜찮아? 잘했다, 우리.
어우, 진짜 잘하네. 가자. 어, 나 이건 처음 해봐. 한강.
나도 이거, 나도 이엠 처음 해본다. 아, 이게 뭐라고 또 긴장돼?
<laughs>
오케이, 슈즈. 오, 스타트부터 다른데?
우와, 저 속도 봐봐, 씨.
좋아, 좋아.
이야, 이거 광, 이거 광화문이네, 딱 봐도.
나쁘지 않아. 현재 일 등.
오케이.
좋아.
오, 야, 나이스, 나이스.
아, 일 등 너무 잘하는데, 우리 팀?
나 지금 사 등이 보긴 한데 거기는 못, 절대 못 쫓아가겠어.
파이널 랩이에요.
오케이.
파이널 랩이야.
야, 이게,
아, 여기
전력을 쏟아부어.
이게 한 바퀴.
속도를 좀 빼야 되는구나. 와, 일, 이 등 살짝 좀 넘사야. 벽 느껴졌어, 지금.
어. 야, 그냥 너 포함해서 앞에 있는 선두 그룹은 너무 잘해.
이번 경기 최고 기록이야.
어, 너도 보인다.
바로 이거지.
어, 내가 잘못하면 잡힐 수도 있겠는데? 아, 여기가 좀 힘드네, 이 구간이.
그치? 야, 여기 뭔가 속도 내기가 힘들고 좀 그런 게 있어.
어, 아, 여기, 거기 구간에서 계속 실수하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사 등 보인다. 야, 근데 지금 따라가고 있는 저 사 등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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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미친 듯이 쫓-, 쫓아가고 있거든?
와, 근데, 왜,
이번 경기 최고 기록이야.
여기 조심해야 돼, 직선, 거기.
어?
너만의 리듬을 찾은 것 같아.
왔다. 오케이, 인 잘 찔렀고. 와, 아, 아깝다, 아깝다.
와, 어, 어, 잡혔네, 일 등, 우리 팀. 괜찮네, 어차피 상대가 칠, 팔 등이라.
이번 경기 최고 기록이야. 아주 완벽해.
와, 일, 이 등 지금 미쳤어.
<laughs>
이겼나, 우리 팀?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일 등!
아, 야, 진짜. 야, 왜 이렇게 잘해?
와, 빡세다.
<laughs> 야, 진짜.
살짝 이거 벽 느껴졌다.
와, 진짜 잘한다, 진짜. 야, 야, 근데, 근데 우리 팀 계속 이기네?
잘한다. 우리 팀이 너무 세긴 하다.
그러면 낮춰보자, 이슈를.
아, 영돌로 할까, 그냥?
영으로? 그러면 영으로 한다? 부품 레벨은 어차피 다 오일 거고.
어, 그냥 영돌로만 가는 게 나을 듯?
어, 오케이, 이렇게 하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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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낙엽 조심해야 돼, 낙엽. 밀끄러 연속이 연속.
어, 슈즈됐다.
자, 집중.
와, 이번에 좀 레드팀 잘한다. 앞에 삼 단. 나쁘지 않아? 좋아, 좋아.
와, 리버스는 완전 다르네, 느낌이.
나쁘지 않아.
오케이, 아까 실수 났고.
오케이, 오케이. 우리 잘하고 있어 지금. 어, 일 등 박았다 상대. 나이스.
일단 상대 어차피 칠, 팔 고정이라
어.
우리가 앞에서만 잘하면 될 때.
조급해하지 마.
와, 여기 앞에 너무 빡세다.
어우, 씨. 기록이 계속 줄어들어. 이 사람 못 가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잡았고요.
오케이, 오케이.
탈출.
바로 뒤에 있어.
빨랐죠. 탈출 빨랐죠.
어, 야!
어우, 이 사람, 야, 우와, 뭐야?
<laughs> 야, 야, 개빨라. 탈출 저 사람.
야, 뭐야?
<laughs> 야.
파이널 랩이야.
잠깐만, 위기.
집중력을 끌어올려.
님 이 등만 하면 이겨요.
그렇지. 혼자 그 잡으면 진짜 확정이다, 이기는 거.
아니, 근데 저 사람 탈출 너무 빠른데?
<laughs> 그치?
아니, 저, 잠깐만, 저 어떻게 저, 아니, 뭐야?
<laughs>
저 사람 어떻게 탈출 저렇게 빠르지? 어, 여기 더 플라자 호텔. 잠깐만.
이번 경기 최고 기록이야.
어이씨. 아니, 앞에 미쳤어.
완벽한 퍼포먼스야.
기록 엄청 빨라.
와.
경기 최고 기록이야. 정말 짜릿한 성적이야.
따라왔다.
와, 그 잡을 수 있겠어?
어, 잡아올게. 아니, 이 사람 탈출 봐!
와. <laughs>
뭐야? 괜찮아. 아니, 부가티가 탈출이 빠른가 본데?
직선이 빨라 엄청. 와. 잠깐만, 요거 처음으로 치나요 우리 팀?
잠깐만, 아, 이거 우리 육 등 잡혔다. 안 돼! 그 사람 직선 개빨라!
어, 근데 이, 사, 오, 칠. 아, 좀 봐야겠다.
이삼오칠은 지지 않나? 이삼오칠 아니야, 우리? 육 등 잡아야 될 텐데, 아마?
봐보자.
이겼나?
일단 우리 이십일. 어, 이겼다!
어, 일 등 차이로 이겼다.
<laughs> 야, 우리 팀 다 이겼다. 자, 저희 퍼펙트로 끝.
깔끔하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파가니 뽑으세요. 삼돌 추천함.
근데 아니, 솔직히 이거 파가니가 근데 너무 좋긴 하다.
나도 다른 차량 타봤는데 파가니가 제일 좋은 것 같아.
말 안 된다, 이거. 한 판 일 대일 한 판 할까?
하, 들어와.
<laughs> 레드불 서킷 가시죠.
네가 아, 레, 레드불.
<laughs>
아, 너 뭘 좀 아는구나. 오케이, 좋다. 그 성능 제한 니로 걸게. 이돌로. 오케이. 자, 그러면은 야, 레드불 삼 렙 어때? 삼 렙.
아, 좋아, 좋아.
오케이.
괜찮아. 이십 렙 해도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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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사, 갑니다.
<laughs>
간다.
음.
자, 일 번 코너.
아, 슈, 아, 실수 못했어, 씨.
자, 일 번 코너 갈게요. <laughs>
예, 일 번 코너 가시고요.
자, 스핀, 스핀 조심하시고요.
자, 여기. 예, 저기 이 번 코너 스핀 조심하세요.
<laughs> 아,
저기 한 오십 미터 지점에서 풀 브레이킹 당겨야 됩니다.
저, 저 그냥 연사 타버릴게요.
예, 예, 연습 왼쪽 저도 탈게요. 여기 풀 브레이킹 때려.
네.
아, 좀 빨랐다, 씨.
자, 저 잔디 밟을게요.
아, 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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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슬립 받고 있나요, 혹시?
네, 네, 받고 있습니다. 지금 칠 초 동안 받았어요. <laughs> 어, 그거는 페널티예요.
<laughs> 아, 코스 limit 이거 지금 일 초 받았어요, 방금.
<laughs> 아, 어, course limit이에요, 그거는.
어, 총타 개빨라. 십일 초 구.
어, 왜 이렇게, 와, 뭐야. 자, 일 번 싹 들어가. 어, 접,
팔 초 빨랐죠.
와, 이렇게 잘해. 자, 인질러, 인질러, 인질러.
아, 슬립 받았네. 이건, 이건 내줘야 돼. 이건 내줘야 돼.
아, 그립 잡아, 제발.
아, 잠깐만. 슬립 받아야겠다.
저 two move 할게요.
예, 괜찮아요.
<laughs>
도착할게요.
탑스피드 주행 중! 스피드 제왕의 탄생!
우와, 아, 아, 자, 자, 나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
오케이, 좀 빨랐고. 네, 여기가 좋네.
잠깐만. 마, 파이널 랩인데 이거? 어, 잠깐, 나 이 장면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먼저 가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진짜 밀려나라.
아, 이거는 근데 이제 또 course limit이 없기 때문에.
야!
아, 이거 course limit이 없어서 이겼다.
<laughs> 야! 야, 확실히 너 칠회동 이후로 달라졌는데? 이해도가?
확실히 형, 소프트, 소프트 타이어가 좋아.
어. 그래서 내가 저번에 우리 이거 할 때도 내가 레드불링 고른 이유가 이거야.
어.
나는 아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아 나도 칠회동 한 이후로 들어왔는데 레드불링 서킷 있잖아요.
어. 어.
아까 방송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하고 있었어.
아. <laughs>
재밌어가지고. 아, 이게 왜 하게 되는지 알겠더라.
그치. 그래서 내가 그때 골랐던 거야.
어.
아, 재밌었다. 다음에 또 레이싱 하자고.
아, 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아, 고생했어요. 다음에 봅시다.
예, 다음에 봅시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레드불링 서킷, 예, 리얼 트랙이죠. 실제로 있는 거. 예, 그래서 정말 일 대일 비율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모바일 피씨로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레이싱 마스터 많은 플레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운로드 많이 해주세요.